안녕하세요. 거북이와 함께하는 타로 원서 강독입니다. 제13장 운명의 수레바퀴를 하고 있고요. 오늘 진도는 197페이지 위에서 네 번째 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운명의 수레바퀴에서 우리가 통찰하지 않았던 어떤 새로운 측면을 샐리 니콜스가 알려줬죠. 내향형과 외향형이 바퀴의 어떤 외적인 면 그리고 바퀴의 중심에서 굴러가는데 내향형과 외향형이 좀 더 위치를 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더 온전한 어떤 삶을 살게 하는 그런 팁을 샐리 니콜스가 알려줬죠. 예. 자, 거기에서 이어집니다. Unlike the two beasts on the wheel of fortune. 자, 운명의 수레바퀴 위에 있는 그 두 마리의 짐승과는 달리, 그렇죠. 우리는 개들은 아니죠. 우리는 인간이잖아요. 예. We humans, 우리 인간들은 have the gift of consciousness and creative imagination. 어떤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재능이냐면은 consciousness, 의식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creative imagination, 창조적 상상력이라는 그 재능을 가지고 있어요. 예. 우리는 늘 살던 대로 사는 그런 수준이 아니죠. 예. 새로운 거를 상상하고 그 상상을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존재이죠. Although our lives also are bound to a wheel of circumstances over which we have no control. 자, we have no control이니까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거죠. 예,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wheel of circumstances 하면은 상황의 수레바퀴인 거죠. 예. 매일매일 벌어지는 이벤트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더 많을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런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의 수레바퀴에 bound, 묶여 있지만, 뭐가 our lives, 우리의 삶이 그렇지만 we are not pinioned to one spot on its surface. 우리는 pinioned 하면은 딱 이렇게 핀으로 찔려 있다라는 거잖아요. 고정되어 있던 거죠. 예, 우리는 고정되어 있지 않다. 어디에? One spot, 한 지점에 고정되어 있지 않다. On its surface, 그 표면에. 예, 운명의 수레바퀴 하나에 이렇게 핀으로 딱 꽂혀 있는 그렇게 옴짝달싹 못할 그런 존재는 아니라는 거죠. Within the borders of our wheel. 자, 우리의 수레바퀴의 borders, 경계 안에는 there are more opportunities for free movement than we might imagine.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어떤 기회? For free movement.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더 많다라는 거죠. 이 바퀴에 표면에 딱 고정되어 있으면은 못 움직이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일단 바퀴 안에 있으면은 그 안에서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 이거죠. 이 원을 그려놓고 제가 왔다 갔다 하는 거를 가끔 이제 제가 이제 뭐 저 지인이라든지 그런 분들한테 이제 사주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하죠. 이렇게 딱 원을 질려놓고 사주라는 거는 옴짝달싹 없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실은 어떤 경계를 만드는 거다. 그 경계 안에서는 선택의 폭이 상당히 넓다라는 얘기를 제가 할 때가 있었어요. 바로 그런 얘기와 같아요. 운명이라는 게 되게 꼭 매어져 있는 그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은 선택의 자유가 있습니다. Imagine is the key word. 상상이라는 게 바로 핵심이다. 핵심 단어라는 거예요. As long as we let our imaginations have free play. 우리가 우리의 상상력이 자유롭게 놀 수 있게 하는 한 we can find ways to move about. 우리는 움직일 수 있는 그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이 적극적 상상 있잖아요. 그 융의 상담 기법인 적극적 상상이 사실은 굉장히 높은 수준의 그 힌두 요가의 요법이죠. 우리가 이제 명상을 할 때 <laughs> 이제 삶을 보통 이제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명상을 하죠. 그리고 명상을 하면서 뭘 하고 싶어 하냐면은 아무 생각도 안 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명상을 하면서 그런 잡념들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는 그걸 가라앉히기 위한 명상을 하는데, 네, 그거 역시 명상의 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고통스러운 상념들에서 좀 자유로워진 사람 있잖아요. 그런 좀 약간 이제 수준이 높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조금 더 높은 수준의 그 요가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 적극적 상상과 같은 요법의 요가를 하죠. 뭐냐면은 심상화죠. 심상화. 자신이 원하는 어떤 모습을 적극적으로 상상하고 머릿속에 실제로, 그리고 그것이 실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왜 그 영화 속에 나온 그 매트릭스 있잖아요. 그것처럼 사실 이 세계는 비실제이고 실제로 우리가 의식하는 어떤 그게 이 세계의 실체라고 했을 때 이 적극적 상상 있잖아요. 그게 결국 뭐예요? 내가 나의 세상의 창조주가 되는 일인 거죠. 예. <laughs> 이게 다 무슨 황당한 얘기 같아 보이지만, 티벳의 요가에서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수행자들이 하는 그 요가 방법이기도 하고 한데, 어쨌든 이 융의 기법의 적극적 상상 있잖아요. 이 상상이 핵심 단어이다라는 여기에 대해서는 좀 숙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한번 경험을 하신 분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안 돼, 안 돼. 이런 게 어딨어. 세상에 뭐 그런 거 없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적극적으로 나의 세상을 내가 창조하고 있다. 내 머릿속에서 나오는 것이다. 라는 거를 잊어버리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But 그러나 when we approach the Sphinx with our ego intellect, 그러나 우리가 에고 지능으로, 에고 지능이라는 건 뭐예요? 아직 셀프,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과 통합이 되지 않은, 온전하지 못한 부분적인, 한쪽 측면만 보는 그런 지능이겠죠. 그런 에고 지능으로 스핑크스에 접근을 할 때 we can remain stuck in circular thinking. 우리는 circular thinking 하면은 순환적인 사고, 그냥 같은 지점만 뱅글뱅글뱅글 도는 그런 순환적 사고, 혹은 interminable rounds 하니까 끝없는 제자리 돌기인 거죠. 어떤 끝없는 제자리 돌기냐 하면은 philosophizing, 철학화를 하고 혹은 psychologizing, 심리학화를 하는 그런 끝없는 제자리 돌기에 갇힌 채로 남을 수 있다. 예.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심상화를 하고 내 세상을 내가 창조하는 거니까 한번 그 내가 원하는 바를 머릿속에 그리면 그려진 대로 된다라는 그런 말을 한 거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면은 대단히 아 그래? 내가 생각하는 대로 다 되는 거야? 그러면 뭘 사실 대단히 이기적인 생각만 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자기가 원하는 거 있잖아요. 뭐 시험에 합격을 한다던가, 뭐 승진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아파트 당첨이 된다던가, 뭐 로또 당첨이 된다던가 이런 식의 그러니까 ego intellect인 거죠. 예, 에고의 차원에서 봤을 때 자기한테 좋은 거 있잖아요. 내가 됐으면 좋겠는 거, 그러니까 욕망, 욕정인 거죠. 예, 그런 것만 심상화를 하려고 해요. 영혼이 그런 걸 들어주겠냐고요. 당연히 안 되죠. <laughs> 혹은 그런 거를 너무 심상화하는 사람들은 이제 뭐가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흑마법이죠. 예. 그러니까 아니 왜 하필 그런 거를 심상화를 하냐고요. 좀 아까는 예, 나의 영혼이 원하는 걸 심상화를 하세요. <laughs> 그러려면 이제 영혼과 접촉을 해야 되고, 그리고 self individuation에 온전한 내가 되어야 되겠죠. 예, 진정한 나, 그러니까 이 ego intellect 있잖아요. 순전히 에고적으로 생각하는, 예, 이거를 빨리 조금 더 시야를 넓혀서, 그러니까 이게 운명의 수레바퀴죠. 그 시야를 넓히는 게, 예, 그 시야를 넓혀서 생각을 하고 그거를 상상력으로서, 예, 내 세상을 내가 만들어 나가는, 그게 바로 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전환점이 돼야 되는 겁니다. One way to keep the imagination free. 자, 상상력을 free, 자유롭게 유지하는 한 방법이 있는데 I have discovered, 내가 발견했다는 거죠. 그 뭐냐 하면은 그게 is to avoid asking the Sphinx questions that begin with why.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예. 스핑크스한테 why, 왜라고 시작하는 질문을 avoid 하지 않는 거예요. 예. Why did this happen to me? 자, 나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Why did I? 아니면 why did they behave like that? 내가 아니면 그들이 왜 이렇게 행동하는 겁니까? Why am I so stupid? 왜 나는 이렇게 멍청한 겁니까? Why am I so inept? 나는 왜 이렇게 하는 일마다 뭘 못하나요? Misunderstood. 왜 나는 오해를 받는 건가요? Or whatever 등등등등. 이 왜로 시작하는 질문 있잖아요. 이것을 하지 않는 것이다. 아, 제가 진짜 상담하면서 정말 내담자들한테 <laughs> 너무나 여기에 대해서 이거는 디폴트죠. 사실 이런 걸 디폴트라고 하잖아요. 이미 벌어진 일이잖아요. 그 왜가 아니에요. 왜가 아니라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네. 자, 이걸 어떻게, 그러니까 how죠, how. 예. 어떻게 이것을 풀 것인가. 예. 어떻게 이것을 나에게 의미가 있게 할 것인가. 예, 물론 이 모든 일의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거는 통찰하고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예, 그 의미에 대해서. 근데 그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을 내가 내 몸을 굴려가면서 만드는 거지, 그 의미 자체를 스핑크스한테 물어볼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 그 의미를 깨닫게 하려고 이 모든 일이 벌어진 거니까. <laughs> I find that, 나는 발견했다. For me at least, 적어도 나에게는 why questions, 왜라는 질문은 result only, 뭐뭐라는 그 결과밖에 안 된다. 어떤 결과냐? In recriminations or accusations, burying my creative energies under tons of shoulds and oughts, which leave me paralyzed with guilt or self-righteousness. 자, 이 끝까지 한 문장이라서 그냥 읽어버렸네요. <laughs> 예. 어떤 결과를 초래하기만 하냐 하면은 recriminations, 어떤 질책이라던가 아니면 accusations, 비난을 초래할 뿐이라는 거죠. 예. 뭐예요? 나에 대한 비난 아니면 남에 대한 비난인 거죠. 예. 예, burying my creative energies, 나의 그 창조적인 힘을 burying, 묻어버리는 거예요. 예. Tons of shoulds and oughts 하면은 뭐예요? 따옴표로 should 했으니까는 should는 의무인 거고 ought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어떤 당위겠죠. 예, 둘 다 비슷한 말이지만은 예. 내 세상은 반드시 뭐뭐 해야 되니까 당연히 그게 안 되면은 why라는 질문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그 의무와 당위가 있는 굉장히 고지식하고 독선적인 세상인 거죠. 이 why라는 질문을 많이 하는 세상은. 예, 그러니까 그런 어마어마한, 그러니까 tons of니까는 무게인 거잖아. 몇 톤의 무게인 거잖아요. 예, 그런 의무와 당위성의 무게 아래 나의 창조적인 에너지를 땅에 묻어버린다는 거죠. 이런 why라는 질문은. 예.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Leave me, 나에게 무엇 무엇을 남긴다. 무엇을 남기냐?
Paralyzed, 마비를 남기는 거예요. 마비를. 어떤 마비를 남기냐? Guilt, 죄책감 아니면은 self-righteousness, 자기 정당화, 그러니까 독선인 거죠, 결국. 예. 자기 정당화로 마비되는 그런 나를 남길 뿐인 거예요. 예. 아까 말했듯이 이 why라는 질문은 자기 자신을 비난하게 되는 결과가 되거나 아니면은 무조건 다 남 탓을 해버리는 결과가 돼버리는 거예요. 예. 정말 이거는 짤데기가 없는 질문이죠. 예. 그리고 이 why라는 질문을 시작하면 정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예. 그냥 슬픔과 비탄과 원망과 짜증 속에서 생을 낭비하게 되는 지름길이죠. 이 why라는 질문은. 자, 이제 이 why라는 질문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나오네요. Whereas before I perhaps took too little responsibility for my fate. 자, 이제 before, 그러니까 일전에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For my fate, 나의 운명에 대해서 too little responsibility니까 너무 적은 책임감, 거의 책임감이 없는 거죠. 예, 다 남 탓만 하는 생활이 바로 이런 거겠죠. 예, 내 운명에 대해서 책임을 거의 지지 않고 다 남 탓만 하며 살다가 I now begin to imagine that. 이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되냐 하면은 뭐뭐 하기 시작해요. 뭐 하기 시작하냐? The weight of the whole world rests on my shoulders. 이번에는 이 세상의 모든 무게가 다 내 어깨 위에 있는 것처럼, 예, 다 내 탓인 것 같은 거죠. 예. 어저께는 모든 게 다 남 탓이었다가 오늘은 이제 또 다 내 탓이었다가, 에휴, 정말, 예, 아주 그냥 <laughs> 네. Either I am the guilty party, wholly responsible for whatever has happened. 자, 무슨 일이 벌어지든 간에 거기에 책임을 지는 게 다 내 탓이고 내가 이 따옴표로 뭐예요? The guilty party니까 피고인 측인 거예요. 내가 다 죄를 받아 마땅한 그런 피고인 측이고 a creature unfit to mingle with humankind. 심지어 인류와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서는 안 되는 그런 아주 그냥 존재처럼 느껴졌다가 이제 다음엔 또 어떻게 느껴지냐면은 or 아니면은 they are the guilty one. 이번에는 그들이, 즉 이제 남 탓인 거예요. 예, 그들이 나쁜 놈들인 거예요. 그들이 피고인들인데 and it is my job to chastise them. 그들을 책망하는 게 내 일이고 setting their feet once more on the path of righteousness. 그들의 발을 한 번 더 어떤 의로움의 길로 들여놓게 하는 것이 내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너나 잘하세요를 못하고 맨날 남들을 뭘 어떻게 하려고 남 탓만 남 탓만 하면서 그렇게 예, 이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유체이탈 화법이라고 하죠. 유체이탈 화법. <laughs> <laughs> 다 자기한테 해당되는 건데 그게 다 남 탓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아무튼 either way, 어느 쪽이든 간에, 예, 모든 게 다 내 탓이라고 하든 혹은 모든 게 남 탓이라고 하든 one's creativity is paralyzed. 우리의 네, 창조성은 마비가 되어버린다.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사람들에게 적극적 상상이라는 거는 할 수가 없어요. 할 여지가 없죠. 무슨 상상을 하겠어요. 다 내 탓 아니면 남 탓인데. 예, 창조성이라는 게 들어갈 여지가 없죠. 예. 이렇게 되면 사는 게 정말 재미없고 재미없고 팍팍해집니다. 예. Why questions? 자, 왜라는 질문들은 like harpies, 하피와 마찬가지로, 하피 기억나시죠? 그 스핑크스와 같은 그 왜 여자의 얼굴을 하고 사자의 발톱을 하고 독수리의 날개를 했던 그 존재였죠. 하피와 마찬가지로 suck out the blood of life, 생명의 피를 예, 빨아들인다, 쪽쪽 빨아먹는다라는 거죠. 이 왜라는 질문은. Learning to address the Sphinx in a way that evokes her help. 자, 스핑크스의 도움을 불러일으키는 방법으로 스핑크스에게 예, address하면 이제 뭐 말을 거는 거죠. 예, 스핑크스에게 말을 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is an art. 그게 바로 기술이라는 거예요. 예. 어떤 사람은 스핑크스와 대화를 잘하죠. 예, 나를 곤경에 처하게 만드는 게 스핑크스잖아요. 예, 그런데 그 곤경에 처하는 거를 의미를 금방금방 캐치하고, 아, 요거는 나의 어떤 거를 이렇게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곤경이구나 하면서 그걸 이렇게 헤쳐나가죠. 예, 뚫고 나가요. 그게 바로 스핑크스하고 대화를 잘하는 거죠. 예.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어떤 일이 일어나면 물론 그 일이 작은 일일 수도 있고 심지어 또 큰 일일 수도 있어요. 굉장히 해결하기 힘든 그런 큰 일 일어나면은 이 왜라는 질문을 하고야 말죠. 예, 특히 이제 그거를 뚫고 나가기가 너무 힘든 일이 벌어지면은 왜라는 질문을 인간이니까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저도 해요. 저도. 아씨, 왜, 왜, 왜 하면서 하지만 거기에 주저앉아 버리면 안 되죠. 예. 그거 하다가 끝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쨌든 왜라는 질문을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반드시 이제 어떻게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예. 무엇부터 할 것인가, 누구랑 같이 할 것인가, 이런 다양한 질문들을 할 줄 알아야죠. If the questions we ask her, 자, 우리가 그녀에게 하는 질문이 too psychological and philosophical, 너무 심리학적이나 철학적이면 she will pose counter questions. 그녀는 그 반대의 질문을, 즉 뒤집어버리는 질문을 던질 거라는 거죠. That set one turning verbal somersaults like a trained seal.
Trained seal 하면은 훈련받은 물개인 거잖아요. 예, 그 훈련받은 물개가 somersault 하면은 공중제비를 도는 거죠. 예, 근데 verbal이니까는 언어적으로 공중제비를 돌게 하는 그런 걸로 반대의 질문 던지는 것이다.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뭐예요? 그녀에게 하는 질문이 why라는 질문 자체가 너무나 psychological하고 philosophical한 거죠. 예. 행동적이지 않고 굉장히 형이상학적이거나 아니면 상념적인 거에 머무르는 단계의 질문인 거예요. 예. 실천은 없어. 예. 자기가 뭘 하나라도 좀 그 상황을 어떻게 타개를 하려고 뭘 하지는 않으면서 맨날 어떤 그런 관념적인 상태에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걸 하면은 오히려 이 스핑크스가 공중제비를 한번 돌게 하기 위해서 뭐예요? 더 생각하지 못한 어떤 사고를 당하게 할 거다라는 그런 거죠. 예, 실제로도 그렇죠. 입으로만 이런 걸 갖다 우리가 이제 주둥아리만 살아있다라는 <laughs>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맨날 자기 인생을 어떻게 살려고 하는지 고민을 한대. 뭐 고민을 하고 뭐 잘 살고 싶고 자기가 무슨 이런 공부를 하고 저런 공부를 하고 그래서 이 공부를 마치고 나면 뭐 앞으로 뭘 할 거고 아무튼 계획은 맨날 창대해요. 아무것도 하는 일은 없어. 예. 아무튼 그렇게 <laughs> 죄송합니다. 주둥아리로만 <laughs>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사람들이 스핑크스한테 이렇게 뭐 why 질문을 하면은 스핑크스가 이제 그 운명이라는 거죠. 운명이나 아니면 그의 상위 자아가 이제 너 한번 좀 진흙밭에서 굴러봐라 하면서 어떤 구르는 인생을 만들겠죠. 예. If our approach is too literal and specific, 우리의 접근 방식이 너무 literal, 문자적이고 그리고 specific, 구체적이면 her answers, 그녀의 답은 may send us both into reality. 예, 우리를 현실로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어떻게? In ways that we inappropriate, if not disastrous. 비록 disastrous, 재앙적인 것은 아니라고 할지라도 inappropriate, 굉장히 부적절하게, 예, 내가 그러니까 부당한 거죠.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하나 라는 그런 일이 벌어지게 해서 우리를 현실로 돌려보낼 것이다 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일을 한 다음에 일을 하고 일을 한 다음에 3을 하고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야지. 처음에 자기 머릿속에 자기는 이미 100까지 가 있는 사람이야. 예. 100까지 가 있으면서 남들은 다 비난해요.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냐. 쟤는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하면서 온갖 입으로 하는 거는 다 하죠. 예. 그러면서 막상 자기는 출발도 안 해요. 일도 안 해, 일도. 그냥 자기 머릿속에 이미 100까지 가 있을 뿐인 거고. 예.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벌어지는 그런 스핑크스의 가르침은 좀 이렇게 혹독할 수가 있겠죠. 예.
저도 그런 스핑크스의 혹독함을 당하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가끔씩 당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말을 많이 해서 그래요. 말을 조금씩 하고 살아야 되는데. <laughs> 네, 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이제 다음 시간 그리고 그 다음 시간까지 하면 운명의 수레바퀴 끝나겠네요. 굉장히 오랫동안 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